와, 이거 진짜 오랜만에 찍는다. <laughs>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기는 몇 명이라도 궁금해하거든요. I Wanna Retire 벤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. 거의 3주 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3주 동안 여러 일들이 있었어요. 일단은 뒤에 보시다시피 이사를 했어요. 이사를 했는데 주이동을 했어. 시드니에서 브리즈번으로 이사를 왔는데 쉽지가 않았어요. 그 3주 동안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시드니에서 이삿짐이 정말 정말 많아서 그 이삿짐 싼다고 영상을 못 찍었고, 이사하는 것도 쉽지가 않았고, 이 집에 settle을 하는 것도 쉽지가 않았어요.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처음에 시드니에서 짐을 쌀 때 짐 양이 정말 상상보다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이 짐을 어떻게 박스에 패킹을 할지부터 시작해서 정말 정말 고민이 많았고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.
그래서 그때는 영상을 찍을 수가 전혀 없었어요. 그리고 패킹을 다 하고 이사를 하는 도중, 그리고 settle을 하는 도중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런 거를 영상으로 다 담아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는 게 진정한 유튜버인데 저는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시간도 없고 귀찮기도 하고 나는 진정한 유튜버가 아닌가 봐. 어쨌거나 힘들게 힘들게 패킹을 해서 이사를 했는데 제 차를 시드니에서 가지고 왔어요. 처음에 시드니에서 브리즈번으로 바로 온 게 아니라 시드니에서 골드코스트로 가는 여정이었는데 운전을 한 10시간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중간에 쉼 없이 계속 달렸거든요. 왜냐면은 우리 딸이 멀미가 너무 심해서 차를 조금만 오래 타면은 토를 많이 해요. 그래서 일정을 밤으로 잡았어요. 저희가 시드니에서 8시 반쯤에 출발을 해서 새벽 6시쯤에 도착한 것 같은데 어쨌거나 정말 졸음이 많이 오는 상태에서 운전을 했고 다행히 옆에서 와이프가 뭐 마사지도 해주고 졸음 깨게끔 많이 도와줘서 안전하게 골드코스트에 도착했습니다. 그래서 골드코스트에서 일주일간 여정을 보내는 일정이었는데 부동산에서 지금 여기 집에 들어오는 그 부동산에서 pre-settlement를 해도 된다고 해가지고 pre-settlement, 그래서 pre-settlement라는 말만 듣고 early checkout을 했거든요. 호텔에서 모든 짐을 다 빼고 빠이빠이 하고 골드코스트에서 브리즈번으로 올라왔어요. 그래서 올라오자말자 맡겨놨던 이삿짐도 다 arrange하고 여기 pest control 그리고 인터넷 연결 그리고 solar panel 설치하는 거 모든 거를 다 pre-settlement 날짜에 맞춰놨었어요. 그래서 월요일날 부동산 직원과 만나가지고 이 집에 들어왔어요. 근데 얘기를 해보니까 우리가 여기 들어오는 그 settlement 이야기가 약간 다른 거야. 알고 보니까 pre-settlement라는 게 final inspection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거를 제가 잘 몰랐어요. 왜냐면은 그 부동산 직원이 pre-settlement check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말해줬어야 되는 건데 그걸 말을 안 해주고 그냥 pre-settlement라고 하니까 그냥 일찍 들어와도 된다는 식으로 해석을 해서 저 solicitor랑 변호사도 그렇게 말을 했고, 그래서 아무 문제가 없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모든 일정을 pest control, solar panel 설치, security 카메라 설치 이런 거를 다 월요일날 해놨었는데, 아니 부동산에서 settlement 날에 그런 걸 해야지 왜 지금 이거를 다 하냐 이런 식으로 해서, 그래서 저희가 길거리에 나앉게 생겼었거든요. 그래서 부랴부랴 모든 일정을 취소를 하고 호텔을, 아니 모텔을 급하게 잡았어요. 이 집 근처에 있는 모텔을 급하게 잡아서 또 이 떠돌이 신세처럼 하룻밤 더 보내고 다음날 settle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Settle이 되게 쉽지가 않았기에 이제 특히 딸이 골코에서 호텔에서 계속 지내오고 또 모텔에서 또 지내오고 그리고 여기 와서 이 많은 변화들이 있어서 그런지 심적으로 약간 불안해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저희가 아기가 잘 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려고 이 주방이랑 거실만 최대한 빨리 정리를 해놓은 상태예요. 그래서 뒤에 잠깐 보시면은 이렇게 조금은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집의 장점은 일단 넓어요. 저번에 살던 집이 2층 집이었는데 그 집보다 조금 더 넓어요. 1, 2층 합친 것보다는 이 집이 조금 더 넓고, 그리고 땅 크기도 이게 더 크고, 또 제일 만족하는 거는 커뮤니티가 되게 잘 되어 있어요. 저희 집에서 바다까지 걸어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아기 데리고 바닷가도 갔다 오고 이런 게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로 만족스러운 거는 이웃들이 정말 정말 좋아요. 지금 이 집의 바로 옆집, 그리고 옆집의 앞집, 앞집의 옆집, 그 옆집의 옆집, 이웃들이 하나같이 우리 집에 와서 인사를 먼저 해주는 거야. 되게 고맙고 정말 친절하더라고요. 근데 이 동네에 하나 아쉬운 게 하나 있어요. 아시아인이 거의 없습니다. 아시아인이 제가 지금 보기에 이 동네에 스시집이 하나 있는데, 쇼핑센터 안에 스시집이 하나 있는데, 거기에 사장님 분께서, 사장님 분이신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구독자분이시더라고요. 저를 알아보셔가지고 되게 감사했고, 그분이랑 그리고 거기에 일하시는 분들, 그분들만 아시아인이고 길거리에 다닐 때 아시아인을 한 명도 못 본 것 같아요. 바닷가에 산책을 가서도 아시아인을 한 명도 못 보고, 뭐 물론 계속 오래 있었으면 볼 수 있었겠지만은 아직까지는 아시아인을 못 봐서 그게 조금 아쉬운 점이고, 뭐 다른 거는 동네 분위기도 되게 조용하고 되게 만족스럽습니다. 아직까지 할 일이 되게 많아요. 짐을 안 푼 것도 있고, 짐을 풀었는데 정리가 안 되어 있는 것도 있고, 급하게는 안 하고 싶어요. 천천히 천천히 하고 싶고, 일단 주방이랑 거실은 급하게 했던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단 우리 딸이 조금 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주방이랑 거실은 급하게 치워놨고, 이 집에 들어오자마자 정말 뭘 많이 했네요. 생각해보니까 solar panel 바로 설치했고, security 카메라도 설치했고, 또 카펫 청소도 했고, 또 pest control도 했고, 뭐 이것저것 많이 했네요. 뒤에 보시다시피 되게 주방이 이쁘죠. 주방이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여기 팬트리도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아직 정리 안 됐지만은 하여튼 이렇게 주방이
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
있습니다. 다음에 시간이 날 때 제가 한번 랜선 집들이를 할게요. 아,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바이!
한 번 더? <laughs> 캥거루지. 조심해, 밟지 않게. 와, 캥거루 많다. <laughs> 너무, 너무 용감한데? 응, 아빠. 아빠 어딨어? 그렇지.